그, 그, 그 선물. 엄마가 잘 몰라서 추천을 못 해주겠다.
나도 잘 몰라서.
<laughs> 우리 잘 몰라요. <laughs> 라임이 오늘 계획이 어떻게 되십니까?
다이소 갔다가 점심 먹고요. 다이소 갔다가 카페 갔다가 다이소 갔다가 집에 옵니다. 완벽.
첫 번째 다이소 도착.
야.
바구니 챙기시고. 엄청 크죠? 자, 역시 라임이는 제일 먼저 뜨개, 뜨개 먼저 왔습니다. 여기가 실이 많긴 해.
맞아, 맞아.
그치? 뒤에도 실 이만큼. 바늘.
어, 맞아.
외출할 때 가지고 다닐 바늘.
바늘. 사 호, 육 호.
대부분 라임이 뜨개질 하는 거는 사 호, 육 호야?
응.
음. 아, 양쪽으로?
응.
완전 좋은데?
응.
음. 오케이, 오케이.
Good.
Good.
나 쪽가위 사야 되는데.
맞지? 쪽가위도 사야 되지?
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어, 있네, 있네, 있네. 이거 사면 되지?
다행이다. 응.
이쪽은 왜 오셨어요? 아, 아, 그치.
봐봐. 이게 검은색밖에 없잖아.
아, 그러니까 라임이가 이거를 사고 싶어 하는데 하얀색을 사야 되는데 검은색밖에 없어. 왜 그러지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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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도 괜찮네.
오!
어, 괜찮네.
좋은데?
좋은데?
너무 좋은데?
라임이가 원했던 거야.
응.
어, 맛있을 것 같아.
응.
그치? 근데 엄마 다이어트 중이라 안 돼.
응.
너 먹을래?
아니?
너 먹으면 엄마 한두 개만 먹게.
하나만 먹어보자.
그래. 라임이가 먹으면 엄마는 한 세 개, 네 개만 먹을게요.
아까 한두 개였는데.
라임아, 너 그거 사야 되는데? 그, 그, 그 선물.
탑로더, 탑로더.
어어어.
응.
어디 있어? 지금.
여기다, 여기다.
어, 여기 있다. 여기가 풀구용품 스티커.
응.
이런 거야?
응. 최대한 큰 게 좋을 것 같아.
아, 그치. 그래야 많이 드니까.
응.
아, 이게 뭐 막 이쁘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이 통이 끝이야?
이거? 응.
선물로 이거 하나만 주긴 좀 그러지 않아?
이런 거 한 두 개 정도 하고 슬리브 같은 거 해주면 될 것 같아.
어. 슬리브.
응.
아, 여기 있다, 슬리브. 엄마가 잘 몰라서 추천을 못 해주겠다.
나도 잘 몰라서.
<laughs> 우리 잘 몰라요. <laughs>
친구한테 전화해서 물어봤거든?
음.
알 것 같아, 이제.
이제 뭐 살지 알겠어?
아.
자, 빠르게 한번 골라볼까요?
네.
야.
이거 하나.
야.
요거 하나.
야.
이거 하나.
됐습니까? 오, 완벽합니까?
네.
친구가 원하는 게 이게 맞습니까?
네.
선물은 역시 원하는 걸 사줘야 돼.
그럼.
그치? 이제 가도 됩니까?
조금만 더.
엄마 배고픈데? 엄마 배고프면 사나워지는 거 알지? 열심히 계산 중입니다. 여지껏 다이소 온 중에 제일 많이 산 느낌이야. 근데 우리 게 아니고 선물이라는 거. 첫 번째 다이소 클리어.
클리어.
햄버거를 먹으러 왔는데 <laughs> 엄마 버거랑 라임이 버거랑 이렇게 차이가 나. <laughs>
괜찮아, 이거 먹고 또 군것질하면 되지 뭐.
괜찮겠어? 라임이 간에 기별도 안 가게 생겼는데?
아마도? 괜찮아, 이거 먹고 이따가 라면 한.
어. <laughs>
그래도 난 불고기 버거가 제일 맛있어.
그래요?
응. 음.
라임아 너무 빨리 먹지 마. 이거 먹고 또 다이소 가야 되잖아. 좀 천천히 먹고 쉬었다 가자. 다리 아플라 그런다. 어? 햄버거 한 오 분 만에 먹었나 봐. 어? 그리고 이 차 다이소 왔습니다.
귀여워.
여기는 진짜 처음 와본다. 그치?
응. 이 층부터 가서 쭉 내려오자.
어, 그래. 그게 좋겠다.
응.
여기도 솔찬이 크고만. 라임아 엄마 얼음틀.
얘는? 어.
얼음틀 하나 더 사기로 했잖아.
응.
그래, 이거 하나.
응?
다음으로 향하는 곳은 분명합니다. 뜨개이겠지요. 여기야?
응.
아, 여기도 많다.
응.
봤던 거 또 보고, 봤던 거 또 보고, 봤던 거 또 보고. 다이소가 다 똑같이 뭘 굳이, 어? 하루에 세 군데를 가야 되는지 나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. 하지만 원하니까 뭐 어려운 것도 아니고. 얼음틀 하나 사서 일 층으로 갑니다.
유.
일 층에는 뭐가 있나? 일 층이 귀염 뽀짝 깜찍한 것들이 많네.
엄마, 왜 여기 또. 엄마랑 나 여기 딱 이렇게 있네.
우리 또 있네 여기.
응.
<laughs> 이쪽이 우리 딸랑구고요. 이쪽이 접니다.
접니다.
갈수록 다이소 인형들이 더 예뻐지는 것 같아. 그치?
그니까 귀여워져.
옛날에는 막 봐도 사고 싶은 게 없었거든? 근데 지금은 보면 사고 싶은 게 되게 많아. 마음에 들지?
Good, good, good.
라임이 거, 엄마 거.
응.
드디어 갑니다. 두 번째 다이소 쇼핑 끝났고 계산하고 계십니다. 자, 이제 세 번째 다이소로 왔습니다. 원래 카페를 가야 되는데 카페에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. 그래서 일단 패스하고 다이소를 먼저 왔습니다.
예.
과연 볼 게 있을까?
당연하지.
다이소가 다이소고 다이소가 다이소지. 어?
자, 이거 천 원씩은 완전 고급진데?
수동이어서 그런가 봐. 이거 손 운동도 되겠다. 그치?
악력, 악력 운동.
악력 운동. 그치?
응.
이게 더 귀엽지 않아? 아, 이게 더 귀엽다.
귀엽다.
이거 너무 귀여운데? 차에 하나 있으면 괜찮지 않을까?
근데 차가 뜨겁잖아.
어. 어.
바람도 뜨거워.
그래. 여기 삼 층까지 있는데 삼 층부터 갈까요? <laughs> 좋아요?
음.
아, 이 층까지였어? 삼 층이 아니었어?
확실히 세 번째니까 이제 빨리빨리 보내.
다리 아파.
다리 아파?
다이소에서만 육천 보 넘게 걸었어.
대박. 자, 이제 세 번째 뜨개실.
여기 없어.
없어요?
응.
와, 우리가 카페에서 좀 쉬었다 왔어야 했는데 바로 왔더니 서 있기도 힘들어. 어머, 허리 아파.
나도.
너도 힘들지?
응. 쉬어.
싫어요?
네.
없다니까, 진짜로? 네가 만들었어야 될 것 같아. 드디어 세 번째 다이소도 결제. 열두 시에 나왔는데 다섯 시야. <laughs> 이제 우리는 배고파서 저녁을 먹으러 가겠습니다. 저녁 메뉴는 냉면입니다.
요.
라임이 냉면 좋아해?
좋아, 좋아.
엄마 닮아서 면 좋아해.
응.
맛있게 먹겠습니다.
네. 음.
맛있지?
음.
라임아, 오늘 하루 어땠어?
음. 너무 즐거웠다.
너무 힘들었던 건 아니고?
응.
솔직히 다이소 세탕은 좀 힘들지?
어, 조금 힘들어.
라임이가 처음으로 힘들어했어. 어? 오늘 다이소만 돌아다녔는데 팔천 보 걸었습니다. 대박. 어? 운동 많이 했다.
응.
운동 많이 했으니까 많이 먹어도 돼. 와, 라임 완전 잘 먹었어. 어? 네 번째 다이소. 밥 먹고 힘이 나서 다이소를 또 갑니다. 신났죠? 드디어, 드디어 사트 만에 라임이가 찾던 거를 찾았어.
찾았어. 응, 분리되고.
분리되는 이렇게 생긴 거. 어?
It's good. Very good.
드디어 찾았어.
얘 뭐지?
<gasps> 당연히 없을 줄 알았는데 있었어. 어?
그러니까 너무 좋다.
너무 좋아? 와, 여기 안 왔으면 어쩔 뻔.
그래.
축하드립니다. 마지막 확인. 음, 라임이가 이 통을 사려고 했던 이유는 돗바늘을 넣어 다닐 통이 필요했던 겁니다.
네.
사이즈 딱이죠?
딱이죠.
드디어 네 번째 만에 마음에 드는 거 샀어.
등록된 상품의 수량을 확인해 주세요.
아, 오늘 다이소 네 군데에서 쇼핑한 결과물입니다. <laughs> 뭔지 모르지만 뭘 많이 사긴 샀어. 다음부터는 다이소 하루에 한 번씩만 가자. 알았지?
응.